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갈수록 심해져가는 고령화에 대해 잘 알고 계십니까? 이러한 노인현상에 대비하여 배재대학교 실버보건학과에서 많은 것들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배재대학교 실버보건학과가 치매극복 선도단체 제1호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전 서구 치매안심센터로부터 배재대학교 실버보건학과는 치매극복 선도단체 1호로 지정되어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하였고, 배재대학교 교내에서 치매극복 봉사 모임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배재대학교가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과 아일랜드 더블린시티 대학교와 고령 친화대학 선도 모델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인 MOU를 체결하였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배재대학교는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과 아일랜드의 더블린시티 대학 교내에서 학생 교수 교환, 학부 및 대학원 과정 공동개발, 공동연구 프로그램 개발들을 추진하는 업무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MOU 체결을 통하여 서로 대학 간의 네트워크가 활성화되었습니다.
배재대학교에서 제1회 국제연령통합대학 컨퍼런스가 실버보건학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해외에서 교수님들을 초청하여 서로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된 국제연령통합대학 컨퍼런스에서는 고령화에 따른 지역 대학의 역할과 방향, 그리고 상생의 방안 모색을 주제로 애리조나 주립대학, 더블리시티 대학, 성누가 국제대학의 교수님들을 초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실버보건학과의 임진섭, 임경태, 박명배, 정혜원 교수님과 함께 실버보건학과 학생들과 논의하고 방향을 찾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배재대학교 실버보건학과에서 학생들과 어르신들이 함께 참여하는 실버 스케치북이라는 프로그램을 유등노인복지관에서 5년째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버보건학과에서는 실버 스케치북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벌써 5년째 유등노인복지관 어르신들과의 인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르신과 학생이 짝이 되어 함께 미션을 해결해 나가고 매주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버보건학과의 다양한 행사들을 보셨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실버보건학과 학생들의 브이로그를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보건 뉴스 방종호, 감사합니다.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3년째 또 받은 S등급 실버보건 오늘도 취업률 올라가죠. 쭈쭈쭈쭈 쭈쭈쭈쭈. 교수님 학생들 의사소통 대박이 저렇게 화목한 실버 어서와요. 언제든지 환영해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실버보건학과 18학번 박소연입니다.
정재영입니다. 지금부터 선후배들이 함께하는 실버보건학과 행사를 만나보러 가실까요?
끄그링!
씻고 올게요. 오늘은 대망의 입학식 날이에요. 한번 우리 신입생 애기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고고싱!
저희 오늘
MT 가요. 신입생들이랑 처음으로 떠나는 여행이라서 너무 떨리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꼬리!
저희 오늘 축제예요.
오늘은 개강날이에요. 또 한 학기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꼬리. 오늘은 노서동행 날이에요.
오늘은 지역사회 어르신들이 저희 배재대학교를 방문해가지고 함께 하루를 같이 학생들이랑 보내는 날인데요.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꼬리.